얘들아, 크리스마스에 정말 산타 할아버지가 선물 주실까? 나는 똥도 아무데나 싸고 똘똘이한테 떼도 많이 부렸지. 어떡해, 어떡해! 난 친구들이랑 자주 싸우고 똘똘이한테 장난도 많이 쳤는데. 우리 이러지 말고 산타 할아버지한테 노래를 불러보는 건 어때? 좋아! 자, 그럼 다 같이
흰눈사이로 썰매를 타고 달리는 기분 상쾌도 하다. 종이 울려서 장단 맞추니 흥겨워서 소리 높여 노래 부르자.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 우리 썰매 빨리 달려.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 기쁜 노래 부르면서 빨리 달리자.
산타 할아버지, 이제부터는 떼도 안 쓰고 울지도 않고 동생과 싸우지도 않을게요. 꼭 오셔야 해요.
흰눈사이로 썰매를 타고 달리는 기분 상쾌도 하다. 종이 울려서 장단 맞추니 흥겨워서 소리 높여 노래 부르자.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 우리 썰매 빨리 달려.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 기쁜 노래 부르면서 빨리 달리자.
모두 메리 크리스마스!